저희는 오늘 유치원 가려고 나갑니다. 레몬은 식초물에 씻고 뜨거운 물로 한번 씻은 상태인데 슬라이스해서 냉동시켜 놓으려고요. 이거를 물에 이렇게 담아가지고 마시니까 좋더라고요. 근데 매번 사서 하면 버려지는 게 많으니까 냉동해놨다가 마시려고요.
릴리 픽업하러 가기 전에 어, 떡갈비 준비를 해놓고 가려고요. 음. 생일 파티에서 남은 케이크 먹으려고요.
손으로 잡아도 돼야지.
음, 손 씻었잖아 방금. 어쩔 수 없지 뭐. 새로운 친구들 많이 왔어? 몇 명 왔어?
아, 테이블에서는 여기 새로 친구들 두 개, 여기 정, 응, 여기 하나 정재민,
두 명, 두 명. 응,
여기는 윌리, 윌리엄, 여기 누나.
응, 응.
나는 여기 middle에서 앉아, 저기 다른 방, 저기 다른 방고 여기 프리다가 앉았어.
이제 새 친구들 다 재미있었어? 그러면 같이 잘 놀아?
난 여기 하이디 앉고 여기가 하이디 앉았어.
음, 새로운 친구들하고도 다 같이 재밌게 놀겠네, 그럼?
나는 하이디랑 해다만 놀았는데 오늘.
오늘 오래된 친구들하고만 놀았어?
응.
나중에 뭐 다 같이 놀던지 아니면 말고 뭐 그러는 거죠.
엄마, 이거 봐봐.
응? 뭘 빼? 너도 이거 blue가 싫지?
아니, 좋아했는데 나 빼고 싶어서.
나는 이 케이크 이게 싫더라, 이, 이거. 이 파랑색. 너무 달아. 이거 빼고 먹어야지.
음, 이것도 맛이 있었어.
엄마 오늘 엄청 일 많이 했어.
나는 엄청 많이 하이디랑 놀았어. Därför 여기 만져봐.
땀났어? <laughs>
아, var törstig.
음. 점심 뭐 줬어?
응.
응?
점심 먼저 먹이는 거야?
응, 점심이 lunch.
먼저 먹이는 거?
응, 응. Lunch.
아, 이제 피스리스 어, 고기, 그, 고,
밥이랑 고기랑 또
아니, 고기, 그거, 솥밥 고기. 어, 그거 솥, 고기 솥밥.
고깃국, 고, 고깃국, 고기 솥밥?
응, 응. 어, 그거 먹었고 밥이랑 나 나가 그거 싫어서 그거 안 먹었어.
음. 습, 습, 솥밥?
응,
왜? 그거 치킨 솥바였지?
응.
왜 싫었어?
나 그냥 안 먹이고 싶었으니까
그럼 뭐 먹었어?
밥만.
그럼 배고프지?
일, 일, 일 초 만에 일, 일, 일 초 만에 태어나 일, 일, 일 초 만에 태어나 일, 일, 일 초 만에 태어나 일, 일, 일 초 만에
이거 삼 세 때 하던 건데 저희가 이삿짐 정리하다 보니까 조금 몇 장 안 푼 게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한
다섯 살면 잠합니다.
맞아. <laughs> 그게 좋은 게 아니야. 다섯 살인데 왜 세 살 거랍니까? 응? 그러니까 네가 엄청 쉽지. 근데 제가 이거 코로나 기간 때 한국에서 택배비 엄청 많이 내고 받았던 책들이어가지고 아까워가지고 지금 다 쓰고 이제 버리려고요. 그래서 좀 열심히 쓰는데 자기도 쓰면서 엄청 쉽다 막 이러고.
엄마 다 했어.
자, 이제 끝! 이제.
엄마 이거 자야 되고 이거
근데 이거 너무 유치하지 않겠냐 이제 너한테? 근데 엄마가 한국 가면은 같이 서점 가가지고 너가 책, 음, 세 권, 세 권.
이거 이거
그러니까 이걸 사도 되고 다른 거 사도 되는데 책 세 권 고르게 해준다고.
이거
한국 가면 책 세 권 엄마가 약속했다.
이것도 이것도
아니, 이건 이제 가서 골라. 세 권.
이거 이걸
어, 알았어. 마음대로 가서 다른 거 고를 거 엄마는 다 알아. 가면은 하츄핑도 있고 가비도 있고.
하소핑 가비 하소핑 가비 공녀
응. 한국 가면 사준다고.
오키도키 캬 캬 캬 캬 나도 이거 해야 돼.
이게 릴리 거의 일 년, 일 년 전에 했던 건데 그때는 연필 잡는 힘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숫자 같은 거 보고 쓰려고 해도 엄청 막 이랬거든요. 이때는 얘가 이걸 할 수 있을까 <laughs> 싶었는데 이 보면은 힘이 없으니까 쭉쭉 긋지를 못해가지고 했는데 이러던 아이가 이제 그래도 꽤 많이 응, 잠깐만 잠깐만 엄마 이거 이건 보여주려고 하니까 지금은 뭐 지금도 자유로운 여-, 숫자들이긴 한데 맞아, 다섯 살 숫자에 힘이 쫙쫙 생겨가지고 그나마 볼만합니다.
엄마 엄마 응. 이거가 나 다섯 살. 다섯 살 할 때 이거.
<laughs> 기념 이제 버리기 전에 이런 거 다 모아두는 사람들도 있긴 하겠죠? 근데 저희는 그렇게 하면은 집에 물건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버려야 해요, 이런 거 다. 야,
Jag trodde på att det var hela kroppen.
잠깐만 기다려.
릴리 저녁 비빔밥. 어제 먹고 남은 거 또 먹으려고요. 재료들 많이 만들어놔가지고.
엄마 그거.